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오늘은 전동 예초기 아까 우리 회원 유튜브에 이거 좀 알려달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알려주고 있어요. 음, 이거는 저, 우리 공장에 있는 전동 어, 예초기인데 이거를 뭐라 그러다? 뭐 하여튼 이거 막 크롤러식으로 갈아먹는, 갈아 마시는 이거 이러는데, 하여튼 이건데 지금 보면 얘가 이제 궤도로 이렇게 움직이고 이 안에 이제 탈곡기 같은 게 들어있어. 우리 옛날에 옥수수, 옥수수 갈아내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게 들어있어서 다라라락 갈아냅니다. 그래 이렇게 갈아내면 이제 존나 두들겨 맞은 것처럼 이렇게 막 홈이 곡괭이 갖고 둘러 파는 거죠. 이빨 갈아 마시듯이 이제 지 뜯는 거라 아내가 이렇게 해갖고 이제 가면서 이런 거를 어 이제 틀어 먹는다 그래. 틀어서 쫙 반 나무 반 갈가 아프죠. 자, 일단은 요렇게 해서 보시게 되면 땅바닥에 놓으면 땅바닥에 불이 날 정도로 파타타타닥 스파크 튀기죠. 갈아내는 겁니다. 갈아내는 거. 그러니까 이 예초기가 요 실린더가 밀어내서 요렇게 이제 풀이 있잖아요. 풀이 이렇게 풀이 있으면 얘를 한번 조금 눕혀요. 살짝 눕힌 다음에 여기 안에 있는 걸 들어가서 측면에서 얘를 이제 갈아 털어내는 거죠. 탈, 탈곡기라 보시면 탈곡기. 탈곡형으로 다라라락 털어내는 거고, 보통 얘 벨트로 움직이더라고요. 그래 일단은 이렇게 밑에 보면 저렇게 불꽃이 따다다다 튀길 정도니까 이제 땅바닥을 갉아먹겠죠. 파내겠죠. 땅바닥을 파내면서 이제 털뿌리 뿔뿌리 이런 거를 이제 뜯, 대가리 틀 뜯듯이 뜯, 뜯어내는 거야. <laughs> 뜯어내는 거야. 뜯어내는 거. 자, 삐껴내는 거죠. 삐껴내는 거. 이거 회전형은 이게 선풍기형은 쫙 돌리면서 깎아내는 거고, 얘는 이제 뜯어내는 거, 뜯어내는 거, 쫙 뜯어내는 거. 그래서 이제 중국 애들한테, 야, 너희 공장에 뜯어내는 기계들 요새 많은데 좀 싸, 이 얘들 이게 뭐 디자인이 되게 이쁘고 이런 건 없어요. 그냥 투박하게 그냥 뚝 이거 끝이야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더 좋은 기계들도 많겠지만 회전이 좀 빨라야 되는 거는 아무래도 그 체인보다는 벨트가 낫거든요. 그래서 벨트로 다 구성이 돼 있고 유압 실린더로 위아래 내려주면서 동작을 하는 그런 걸로 되어 있습니다. 얘는 이제 토크가 좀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 초기 빙빙빙빙 도는 거 휘발유인데 얘는 디젤이라. 그래 얘는 디젤을 넣어야 됩니다. 뒤지기 힘든가 봅니다. 그래서 요 제품이고요. 어, 관세 배송비 별도고 사백구십구만 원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른 제품들도 이렇게 보시게 되면 조금 제가 일부러 비교하려고 여기 놔뒀거든요. 요러 보면 얘가 일단 대가리가 까딱까딱 거리고 내려오잖아요. 그리고 엔진 그냥 휘발유 빨아먹고 돌아가는 엔진은 똑같고, 그 다음에 배터리 두 개로 이제 구동은 되고요. 그렇게 되는 건데, 얘를 보시게 되면 안에 이제 부품하고 내가 해놨는데, 얘를 보시게 되면 얘도 탈곡하는 식인데, 얘는 그냥 앞에 롤러 허접하게 돼 있고 그냥 들어가고 높낮이 조절이 안 돼. 얘도 이제 벨트 달래가 탈곡인데 얘는 높낮이 조절이 안 돼서 삐꾸라. 그리고 얘도 보면 탈곡형인데 밑으로 그냥 안에 들어가면서 탈곡 찍어내는 거라서 좀 별로입니다. 그래서 어 요걸로, 요걸로 보시면 타라라락 갈아내기. 이건 뭐라 해야 되나, 양중식인가 자중식인가 자중식인가 하여튼 그렇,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얘는 이제 유압 실린더 허접한 게 들어있어 가지고 여기에 벨트가 이렇게 빠라락 말리는데 이 벨트가 이쪽에서 타고 들어오는데 여기가 이제 엔진이 있는 거예요. 자, 디젤이 들어가고요. 자, 여기서 우리가 자세한 상세 사양하고 이런데 이렇게 보면, 자, 구조를 볼게요. 여기 벨트가 두 줄 물렸죠. 경기 벨트처럼 이렇게 물려 있는 겁니다. 풀리가 있고, 자, 이렇게 갖고 샤프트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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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고 들어가는 거고, 여기 시, 어, 실린더, 중국발이 실린더, 유압 실린더, 전동 실린더 하나 달려 가지고 움직이는 겁니다. 어, 요거는 이제 유압 실린더로 밑으로 이렇게 모다하고 유압 실린더 같이 달려 있는 겁니다. 크롤러식. 자, 여기 보면 이제 벨트가 이제 다시 구조를 좀, 벨트가 요렇게 요렇게 연결돼서 어, 여기 이제 열 시켜주는 거 있고요. 그래서 돌아가는 죠. 안에 보면 이제 도깨비 호두망망이처럼 여기다가 이제 걸어가지고 링 같은 걸 걸어가 타라라라 털면서 그 링들이 땅바닥을 치는 거예요. 꼽게 돼 있죠. 그래서 그 링들이 회전하면서 타라라락 치면서 여기 트는 겁니다. 틀어 제끼는 거. 이렇게 돼 있고, 요 안에 보시게 되면 요런 Y자로 된 예, 쇠판떼기로 해서 까칠까칠까칠하게 만들어 놓은 거 있어요. 그래서 얘가 내려오면, 땅바닥에 내려오면 이, 이것들이 잡초하고 우둘두둘한 털을 그냥 좌 당겨 갖고 끄집어내듯이 끄집어내는 거죠. 요런 부분들이 용접이 돼 있고 요렇습니다. 요렇게 돼 있고요. 여기 이제 핀에다가 이제 나비 핀 하나 꼽아서 풀림 방지로 돼 있고, 여기 보시게 되면 재질이 상당히 재질이 상당히 여기 가공을 해서 까칠까칠하게 이렇게 깎아놨죠. 그래서 이제 톱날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정확한 사양은 어, 속도는 삼 킬로미터고요. 어, 천천히 걷는 속도. 그 다음 배터리는 이십 암페어짜리 의미 없습니다. 이거는 앞으로 가는 거라서 다시 재충전이 되기 때문에 충전용 배터리고, 모다는 천 와트짜리 두 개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작업폭은 팔십 센티미터. 아, 요 작업폭이 뭐냐면 여기서 여기까지 팔십 센티미터다. 그 다음에 칼축과 지상에 수직된 최대 높이는 육십삼 센티미터. 칼축과 이 축과 땅바닥이 육십삼 센티미터 뜬다라는 겁니다. 존나 많이 뜨는데 모르겠습니다. <laughs> 블레이드가 지상과 수직 최대 높이 오십 센티미터. 블레이드 끝과 밑에는 오십 센티미터. 그럼 얘는 십 센티미터라는 말입니다. 자, 일단은 그리고 어, 두 바퀴 트랙으로 가는 거고요. 포장 크기는 요렇고요. 총 무게는 사백 킬로그램. 한 사백 킬로그램이니까 배송비 한, 한 팔십만 원, 아, 백만 원 정도 나오겠다. 배, 배, 배송비 구십만 원, <laughs> 구십만 원 정도 나. 사백 킬로그램 정도 되면 내가 지게차 하나 시키고, 저번에 전기차 하나 시키면 사백 킬로그램 나오거든요. 그럼 뭐 이제 구십만 원씩 이래 나옵니다. 구십육만 원. 자, 또 배송, 국제 컨테이너 배송비 말입니다. 자, 요렇게 돼서 엘씨엘로 오면 그렇다는 말입니다. 에프씨엘 말고. 자, 요렇게 해서 요렇게 풀켄트 요렇게 이렇게 발전기 모다를 돌려가지고 일단 엔진이 일단 디젤을 쳐먹어요. 빵 먹고 붕 돌려요. 그러면 얘가 이제 벨트가 하나 축이 돌아가겠죠. 사행정 피스톤 사이클에 의해서. 그러면 얘가 이제 뺑 돌면서 발전을 시켜가지고 전기가 배터리로 들어가면서 배터리를 충전시키고, 이 저도 못 봤어요. <laughs> 일단 샤프트가 얘 들어가서 벨트가 들어가서 이제 동력을 전달시켜서 이제 발전 모다는 이쪽으로 돌아서 배터리를 어, 충전을 시키고, 이 배터리는 이 하부에 있는데 이 하부에 있는 배터리는 이제 다시 컨트롤러를 통해서 이 모다를 동, 동작을 무선으로 시켜서 어, 구동 계열을 어, 동작을 시키고요. 이 디젤 엔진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기름 넣고 기름통이죠. 이거 뭐 중국발의 디젤 엔진이고, 뭐 쓰다가 안, 뭐 고장 나면 얘를 통째로 드러내면 되잖아요. 그래서 디젤 넣고 쏴 돌리고, 그러면 얘가 이제 무선으로 동작하면서 위아래로 내려오고, 그 다음에 이 벨, 이쪽에서 있는 발전 벨트도 있지만 이제 구동 벨트가 이쪽으로 감기면서 이제 이쪽으로 이쪽으로 동작하면서 이쪽에 안에 있는 그 우리 탈, 털털이 털털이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달달달달달달 털어서 땅바닥을 긁어낸다. 땅바닥이 개판이 되겠죠. 뭐, 뭐 개판돼도 좀 잡초만 잘 뽑아내면 되니까. 그렇게 돼서 이렇게 돼 있는 거고요. 뭐 내구성 이런 거는 뭐 묻지 마십시오. 뭐 중국산이니까 어, 한 몇 년은 쓸 겁니다. 몇 년은 잘 쓸 겁니다. 어, 몇 년 잘 쓰고, 그다음 관리는 했다 고장 나면 뭐 고치는 거죠. 어, 그래서 고장 나면 이런 부품들 받아서 어, 고치면 되는 거고, 어디 좀 뜯기면 동네 용, 용접하는 애들이잖아요. 가서 용접 좀 해달라 그러고, 뭐 통째로 뭐 실린더에 갈고, 이건 전기 실린더라 가지고 안에 유압이 차 있어요. 그냥 볼트 두 개 풀어서 갈고 선만 연결하면 돼요. 끝! 어, 모다 뜯어내고 선 연결하고 뭐 그런 식으로 가십시다. 자, 일단은 예, 크롤러시. 그래서 어, 전동 예초기 같은 경우에는 어, 이십오 마력짜리 어, 요런 거 이십칠 마력, 이십오 마력짜리를 좀 추천해 드리고요. 음, 그 다음에 어, 부품 다 있죠. 우리 쪽에 부품 다 있고, 얘는 이제 긁어서 땅바닥에 손톱으로 긁어내시 긁어내는 형이고, 얘는 이 선풍기 이 날감지가 달려서 밑에서 블레이드가 휘 돌아서 팡 돌아서 이제 선풍기 날 깎듯이 깎는 거예요. 두 가지밖에 없잖아요. 뭐 레이저로 쏴서 뭐 잡초를 태우고 이런 기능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 아니면 이거 쓰면 되는데, 뭐 이거 우리 공장에 이것도 만들지만 이것도 만듭니다. 그래서 어 부품 수급력도 좋기 때문에 얘 쓰고 얘도 써도 됩니다. 그래서 나는 이것도 쓰고 이것도 쓸란다. 그러니까 앞에서 얘로 한 방 털어주고 얘로 한 방 또 긁어내고 두 개로 운영해서 쓰면 멋지다. 근데 두 개 다 쓸라 그러면 천만 원인데, 초기 뭐 좋은 거 하나는 뭐 한 뭐 이, 삼천 하니까, 아, 그죠? 그리고 이거 뭐 하나 사도 자전거 오백만 원짜리 하나 요전에 티타늄 자전거 한강에 한, 한 오 초마다 지나가는 자전거, 아, 오 초는 좀 그렇고, 한 오 분마다 지나가는 자전거 한 대씩 오백만 원짜리 한 대, 한 대씩 지나가거든요. 한강 쪽에 보면. 한강 쪽에 이렇게 둔치 앉아 있으면 오백만 원짜리 자전거 지나갔다가 천만 원짜리 자전거 지나갔다가 오백만 원짜리 자전거 지나가고 천만 원짜리 자전거 지나갑니다. 어, 삼백만 원짜리 자전거 지나가고요. 그 이거 하나 사는 거 뭐 일할 때 쓰는 거야. 자전거 타면서 놀, 놀면서 레저 운동하면서 타는 게 아니라 이거는 일할 때 쓰는 거잖아요. 일할 때 내가 좆빠지는 것보다 하나 사놓고 내가 수리해 가면서 쓰는 게 맞습니다. 좋습니다. 뭐 그리고 관세 배송비는 별도고 에이에스는 저하고 그냥 쿵냥쿵냥 해야 되고요. 뭐 그런 식으로 써야 되죠. 뭐 요거를 뭐 이 년 에이에스 해달라 그러면 제가 이거 받아서 바로 밑에다가 삽 집어넣고 돌 집어넣고 스패너 집어넣고 망치 집어넣어 바로 고장 낼 수 있거든요. 에이에스는 없습니다. 에이에스는 어 저하고 콩냥콩냥해서 둘이 손님하고 내하고 콩냥콩냥 수리하는 걸로, 당진아재하고 콩냥콩냥 수리하는 걸로 그렇게 가는 겁니다. 어차피 모든 어 제초기는 어느 정도 기술적인 발전이 어느 정도 어, 어, 와 있어요. 어느 정도 수준에 와 있기 때문에 얘들이 뭐 어떻다 저떻다 나쁘다 그렇다 이게 아니고 부품 수급 좋고 잘 고쳐 쓰면 됩니다. 뭐 내구성 좋은 거는 나발이 쓰는 사람들 나름에 따라 틀린 것 같아요. 어, 하루 종일 돌리는 사람들은 하루 종일 돌리고, 어, 짧게 짧게 쓰는 사람 짧게 짧게 쓰고 뭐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런 것 같아요. 짧게 짧게 쓰면 고장 안 나는데 미친 듯이 쉬지도 않고 돌리니까 고장 나는 거라. 중국산 엔진 열 과부하 걸려갖고 녹을 때까지 돌리니까 과부하 걸리는 거지. 좀 일하다가 좀 돌려 한두 시간 돌리고 한 오 분 정도 쉬주고 이래야지 사람도 쉬고 기계도 쉬줘야 되는데 미친 듯이 니 죽어라 그러고 돌리니까 엔진이 뭐 냉각 쿨링, 얘 냉각 쿨링이 없잖아요. 공냉식이잖아요. 뒤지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이제 얘는 좀 쓰다가 어느 정도 좀 산업도 쉬고 기계도 좀 쉬고 쉴 냉각할 타이밍을 좀 주면서 쓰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얘는 디젤이고요. 아, 몇 마력이라 그랬지 이거? 중국 애들한테 그때 몇 마력이라고 그러는데 그때 받은 게 아, 마력수가 안 나와 있네. 백구십오 마력, 아니 백구십오 마력가 아니다. <laughs> 미친 거지 그거는. 자, 이렇게 이거 사양을 그때 받은 거고요. 어, 얘는 야, 요거 얘기해 드릴게요. 얘는 십오 마력이고 십오 마력이고 백구십, 어, 디젤입니다. 디젤 십오 마력입니다. 백구십오 에프라고 적혀있습니다. 얘는 여기 있네요. 디젤 십오 마력. 디젤로 디젤 때려놓고 십오 마력 정도 된다. 어허, 마력이 그렇게 높진 않네요. 그냥 긁어낼 때만 쓰십시오. 마력. 근데 디젤이니까 휘발유하고 좀 틀릴 겁니다. 그래서 디젤 십오 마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작죠? 근데 얘가 사백 킬로그램이니까 결코 적은 무게는 아닙니다. 뭐 어디 앞에 뭐 잡초 같은 게 사백 킬로그램로 밑에 보면 밑에지겠죠. 중국산 디젤 엔진이 들어있고 이렇게 쓰는 겁니다. 옆에는 이제 칼날로 쓰는 엔진들. 그래서 사용 용도에 따라 맞춰 쓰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 디젤입니다. 그리고 우리 거 블랙 워리어는 다른 거는 휘발유입니다. 얘는 얘는 디젤이고 물 잘못 섞으면 좆됩니다. <laughs> 당진아재였습니다.